여기는 비 원, 음, 오십삼 미터입니다. 나이스! 좋아요, 좋아. 와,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어머, 들어간다!
이것도 잘 쳤다.
오!
샷입니다.
오늘은 구미 중앙파크팀에서 파크 골프를 잘하고 특히 구미에서 골프 폼이 이쁘기로 유명한 꽃사슴 프로님을 초빙하여 양포 파크 구미 교육원에서 필드 레슨을 한다기에
선생님, 이분은 어떻게 치면 될까요?
이분은 도착해서 말씀드릴까요?
동행 라운딩 촬영을 하였다.
알겠습니다.
네.
며칠 전에 좋은 날씨를 보고 잡았다는데 기온은 영상인데 바람이 차가워 너무 추웠다.
여기는 비 이 번 육십칠 미터인데요. 약간 더 오른쪽으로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오른쪽으로 치서 예, 올리는 게
처음에는 추웠지만 차츰
여기 쌍봉
안전할 것 같아요.
햇빛이 구름 속에서 나오니
저기를 가로질러서 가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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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기온이 올라가고 몸도 풀리니 촬영과 운동 할만했다.
좀 더 왼쪽 끝. 예.
구미 지산파크에서 맞은편 낙동강 건너 구미시 양호동 육백칠 다시 이 번지에 위치한 양포파크 구미교육원은 에이비홀 십팔 홀로 이루어졌다.
쌍봉 저기 쌍봉
오후 두 시에 만나서 에이비 두 홀을 돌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아
오늘 라운딩 하기 날씨 괜찮아요?
바람이 조금 부네요.
B홀만 라운딩 하기로 하였다.
예, 저도 바람 없는 줄 알고 왔더니 조금 춥긴 하네요.
그러게요. 좀 쌀쌀하긴 한데 오늘
예.
추운 날씨에도
운동하기 너무 좋아요.
그렇죠. <laughs>
멍키님의 일 번 홀부터 홀인원을 시작으로 라운딩이 시작되었다.
잘 쳤습니다. 샷!
추워서 그런지 라운딩하는 회원들이 많지 않아 촬영하기에는 너무 편했다.
나이스! 아유, 세다. 아유,
파크 구장이 단정하고 금오산을 바라보고 있어서 경관은 너무 멋졌다.
좀 아쉽다. 이거 추워가지고.
삼 번 홀 부근 갈대가 너무 분위기를 잡고
에게,
나이스 이었어요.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한 컷을 했다. 경관도 너무 좋고 아마 여름철에는 최고일 것 같았다.
어, 잘 치셨어요.
중간중간
참 잘했습니다.
오케이.
멍키님과 아기별님이 꽃사슴 프로님한테 필드 레슨을 받는 것을 보니
오케이입니다. 나이스. 아, 쉬워라.
즐기면서도 진지해 보였다.
지금 겨, 여기 경치가 겨울인데도 많이 추울 텐데 너무 좋네요, 지금.
그렇죠. 바람은 있어도 몽키님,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좋긴 한데요.
네. 네.
바람이 너무너무 이렇게 차운 것 같은데 어때요?
어, 바람은 좀 많이 부는데 생각보다는 좀 체감 온도가 덜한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손이 뭐 시렵다거나 그렇지도 않고 그래도 날씨는 생각보다 좋지 않아요?
예, 네.
네.
날씨는 좀 조금 찼지만 그래도 우리 마음이 너무너무 따뜻해서 더 포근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네.
여기는 비 삼 번 사십삼 미터입니다.
나이스! 오!
Nice! Nice!
나이스! 오, 올라간다!
와, 힘차다 이거.
오! 오!
역시 잘하십니다.
좋은 컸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Nice! Nice 버디!
Nice!
축하합니다.
Oh my God! 어, 버디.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아기별님이랑 시작한 지는 우리 육 개월?
네.
우리 칠월 달부터 했으니까 한 육 개월 정도 됐네요.
아, 그래요? 오, 엄청 빠르시네요. 실력이 좋으십니다. 두 분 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실력 보시니까 아, 정말 내년에 뭐 대회 나가셔가지고도 우승 못지않게 잘하실 것 같습니다.
어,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네네.
가능할까요? 네, 다 기대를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자, 칠게요.
Nice!
저기가 흐르니까 어, 좌측으로 가요. Nice!
Good shot!
Nice!
오, 이거 길이 제대로인데.
어머나!
허리는 가는 길이다.
이야! Nice, nice!
네, 잘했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라운딩 너무 즐거워요.
오, 진짜 나도 꽃사슴님이랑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워요.
네. 아, 감사해요. <laughs>
꽃사슴님 자세 너무 좋아요.
네.
피니싱 어떻게 그렇게 좋아요?
그래요? 아, 아닙니다.
아니, 선수 같아.
아이고, 네. 아유, 너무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우리 아기별님도 너무, 너무 잘해.
두 분도 너무 예쁘세요. 네. <laughs>
더 연습해가지고 더 예쁜 자세 만들어야 되겠네요.
아, 어.
님 자세는 너무 배우고 싶어요.
아, 별 말씀을.
너무 예뻐요.
<laughs> 아닙니다.
저 몸매 유지.
과찬이십니다. <laughs> 예, 예.
실력도 있으시고 폼도 좋으시고 선수, 진짜 선수 같아요.
아유, 아닙니다.
선수가 아니라 선수 같아요.
예. 아, <laughs> 오늘 제가 오늘 두 분한테 배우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오, Good shot!
Nice.
Good shot!
감사합니다. Nice.
Nice!
잘 치. Nice.
Nice! 아니, 제가 저 위에 올라가 있었어야 되는데, 어, 뭔가 문제가 있나?
뒷바람을 생각 안 하고 치셔가 그, 그럴 수도 있어, 그죠?
어, 그렇구나. Good shot!
Nice.
Nice!
오, 잘 붙이셨다.
오케이.
힘내요, 힘. <laughs>
자, good shot!
먼저 치보겠습니다.
네, 꽃사슴님 하시는 거 보고 좀 참고할게요.
네.
오, good shot! 오, nice!
어,
오!
잘 간 것 같지요?
네, 잘 갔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보고 있는 거 쳐볼게요.
Nice. 아, 피니시 너무 좋아요.
오, nice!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음.
아우.
아, 괜찮습니다. 잘 갔습니다.
나, 아, 오비!
<laughs> 예. <laughs>
오비! Nice! 오! 오!
감사합니다.
Lucky!
Yes!
야.
잘 갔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그러게.
아니, 가다 보면은 쟤 있잖아. 진짜 많이 맞을 것 같아.
좀 뭘 좀 싸놨으면 좋겠다, 그죠?
그거네.
예, 예. 잘 치셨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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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아, <laughs> 어, 잘하셨는데요?
나이스! 나도 들어가야지.
힘내요.
아우, 짧어.
네, 여기는 B 마지막 홀 구 번입니다. 백이십오인데요. 우도그랭이라서 한 사십 정도만 치고, 예, 나머지 세컨 하겠습니다.
꽃사슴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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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오, good shot!
오히려 초보님들 두 명이 홀인원을 하고 프로님은 오비를 하고 너무 재미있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잘 친다.
본인도 초보 시절에는
좋아요. 샷입니다.
Nice, nice.
지금은 간이 적어서 홀인원 겁난다.
잘했어.
오비 할까 싶어서. 웃다 보니 벌써 나인홀이 금방 지나가 버렸다. 추운 날씨에도 촬영에 협조하신 세 분한테 감사함을 전하며 바로 백은 내기에 들이댔다.
Good shot! 오, nice, nice.
잘 친 건가요?
잘했구나.
게임을 종료하고 중앙파크 박한 회장님께서 다들 수고했다며 맛있는 저녁을 사주셨다.
감사합니다.
춥지만 너무 재밌는 하루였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아기별님과 몽키님과 오늘 함께 라운딩을 했는데요. 어, 배운 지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다 하시는데 너무너무 잘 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한 수 배웠습니다. 예. 또 다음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꽃사슴 폼 너무 예쁘신 고수님이신 꽃사슴님과 또 아기별님이랑 같이 오늘 라운딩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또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뭐, 다음에도 이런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바람도 불고 했지만 이 고수님과 같이 하는 그 시간이 너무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기별입니다. 오늘 꽃사슴이랑 몽키님이랑 처음 라운딩을 해봤는데요. 저에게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앞으로도 많이 배울 수 있게 도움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낙동티비 이피디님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낙동 화이팅!
감사합니다.